네, 안녕하세요. 십삼 강 간단 그림 그리기라는 제목으로 찾아뵙게 되었죠. 자, 간단 그림, 간단한 그림을 그리자 이런 얘기인데 아무 때나 막 그리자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그리는 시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일단 보통은 그림을 직접 그려가지고 이해하는 게 편한 경우는 과학 지문이나 기술 지문입니다. 과학 지문 같은 경우는 이제 물리 역학 단원 쪽 내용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 어, 보통 역학 같은 경우는 움직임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사물, 물체의 움직임 이런 걸 표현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림을 그렸을 때 훨씬 더 이해가 잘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보통 움직일 때, 사물이 움직이고 그 사물에 연관된 힘이 나오고 이럴 때, 이런 걸 표시할 때 훨씬 더 편한 경우가 있고, 생물, 생물 같은 경우도 음, 세포벽이 있다. 세포벽과 벽의 안쪽과 바깥쪽에 어쩌고저쩌고 하는 내용들. 쌤이랑 어디선가 한번 했죠? 기억납니까? 간단하게 그냥 세포막에 대한 내용 얘기할 때, 세포막의 바깥과 안쪽 이런 얘기할 때 간단하게 동그라미 반원 같은 거 그려가지고 그 안과 바깥에 화살표를 표시하고 하는 경우, 네. 그런 경우. 또 지구과학. 지구과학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움직임이겠죠. 마찬가지로 천체 움직임이 나온다든가 그렇게 간단하게 그림을 그렸을 때 해결이 될 수 있는 경우들. 기술 같은 경우는 뭐가 있겠죠? 기술은 크게 나누자면 기계 부품을 다루는 내용들, 그리고 아니면은 컴퓨터 프로그래밍 쪽. 요즘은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밍 쪽이 워낙 많이 나오고 어렵게 나오다 보니까 기계 기술은 그렇게 많이 못 받긴 했지만 예, 종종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계 기술들 중에 그림이 없는 경우. 오케이. 자, 그래서 일단 그림을 언제 그리느냐? 움직임이나 방향, 부품들이 나와서 그림이 있을 것 같은 상황인데 없어. 이런 경우에 그리게 되는 건데 아무 때나 막 그리는 게 아니고 이해가 어렵거나 조금 튕기거나 할 때 그려주면 돼요. 자, 일단은 유의할 점, 최대한 간단히 그려달라는 겁니다. 미술 시간이 아닙니다. 그죠? 우리는 막 아름다운 그림, 그 예를 들어서 국어 강의에서 칠판에 이제 그림 아주 멋있게 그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뭐 잘못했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우리가 시험 보는데 그렇게 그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실전적으로 그림을 어떻게 그리느냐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진짜 무슨 쫄라맨 그림 그리듯이 아주 간단하게 선과 점으로만 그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 움직임과 방향성이 제일 중요하다. 화살표 표시를 해달라 라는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십이 강에서도 강조를 했던 내용이고요. 오케이? 그럼 바로 그림을 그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넘어갈게요.
자, 씨디 드라이브 지문. 방금 전강 십이 강에서 우리가 둘째 문단 살펴봤었는데 이번엔 첫째 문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문단을 안 봤던 이유는 그 둘째 문단에 있던 그림과 첫째 문단이 따로 놀기 때문이었는데 이거를 어떻게 읽어야 됐었을까라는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어느 타이밍에 그림 그려야겠다는 판단을 할 수가 있는가. 오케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처음부터 씨디 드라이브는 디스크 표면에 조사된 레이저 광선이 반사되거나 산란되는 효과를 이용해 정보를 판독한다. 자, 씨디 드라이브에 대한 내용이고요. 디스크 표면에다가 레이저를 발사하나 봐요. 그죠? 그리고 그거를 그걸 반사되거나 산란되다. 자, 반사, 산란. 잘 몰라도 됩니다. 반사는 튕겨나오는 정도로 알고 있겠지만 산란이 뭔지는 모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른다고 치고 갈게요. 어쨌든 간에 지금 우리는 일단 읽을 때 뭐 해줘야겠어요? 반사 vs 산란 정도다라고 생각은 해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런 걸 통해서 뭐 한다고? 씨디 드라이브는 뭐 하는 거야? 정보를 판독하는 거야. 씨디를 읽으니까 당연히 하겠죠. 그죠? 오케이. 다음, 씨디의 기록면 중 광선이 흩어짐 없이 반사되는 부분을 랜드라고 하고요. 자, 그럼 우리 이미 A를 했었었기 때문에 여기도 A 하겠습니다. Land A 할게요. 광선의 일부가 산란돼서 빛이 적게 반사된다. 아, 여기서 우리가 산란을 대충 이해할 수가 있는 거죠. 흩어짐 없이 반사되는 거, 그리고 산란되면 빛이 적게 반사돼. 뭔 소리야? 산란은 흩어짐이랑 같은 표현입니다. 그죠? 우리가 만약에 산란이라는 뜻을 몰랐다면 이 부분에서 잡을 수가 있겠죠? 가능하죠? 좋습니다. 자, 이 부분 피트는 뭐예요? 피트는 B 하면 되겠죠? 자, land, T 이렇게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뭐라고? 랜드는 반사되는 애고요. 피트는 산란되는 애예요. 그렇다고 뭐야? 반사가 없진 않고요. 적게 반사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것도 좀 치사하게 되면은 피트는 반사가 아예 없니? 이렇게 될 수 있는데 반사가 아예 없는 건 아니라는 거. 다음, 씨디에는 나선 모양으로 돌아가는 단 하나의 트랙이 있는데, 자, 이 부분이에요. 나선 모양으로 돌아나가는 단 하나의 트랙이 있는데 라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우리가 읽고서 아, 그림을 그려야겠다라는 판단이 필요한 겁니다. 왜요? 뭐 때문에? 지금 이 부분 나선 모양으로 돌아 나간다. 자, 방향과 모양과 움직임에 항상 이 그림에 대해서는 주의를 해줘야 돼요. 오케이? 지금 이 그림 단원 십이 강, 십삼 강은요, 음, 이해를 돕기 위한 하나의 방법적인 거고, 평소에 아예 안 했던 건 아니잖아요. 그림을 쌤이 뭐 십이 강에서 그림 보면 왔다 갔다 해라 한다고 해서 그 전까지 뭐 그림을 아예 개무시했거나 하진 않았을 거잖아요. 그쵸? 어, 당연히 했을 건데 조금 더 유의해라 라는 차원이기 때문에 새로운 무언가를 배운다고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부담 가질 필요 없습니다. 자, 근데 만약 그림 그린다라면 그 타이밍이 언제라고? 모양, 움직임, 방향 나올 때 하는 거다.
자, 쌤 이게 화면 녹화니까 그림을 좀 이쁘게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실전이니까 실전에서 어떻게 대충 그려야 되느냐. 우린 지금 이 단원 이름이 간단 그림 그리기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한 그림을 그린다라는 거를 어, 유지하기 위해서 쌤이 그냥 펜으로 좀 못생기게 그리겠습니다. 뭐라고? 나선 모양으로. 나선이 뭔지 몰랐을 수 있는데 아, 다음부터는 좀 알았으면 좋겠고요. 나선은 이런 걸 나선이라 그래요. 달팽이 꼬리 같은 거. 달팽이 집 그 모양. 음. 자, 이게 뭐라고? 이게 트랙이라고요. 이 트랙이 있는데 트랙을 따라 일렬로 랜드와 피트가 번갈아 배치됐다. 자, 이것도 생긴 모양 꼬라지죠? 오케이. 자, 뭐라고? 랜드랑 피트가 번갈아서 배치돼 있대. 이거를 이렇게 해도 되고요. 뭐 랜드 색깔 하나 칠하고 색깔 하나 안 칠하고 뭐 이런 식으로. 쌤이었으면 실전에서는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두 개 정도씩만 그렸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요. A, B. 선생님, 저는 아까 썼던 A, B를 계속 사용하겠습니다. 이랬으면 너무 좋고요. 이래도 좋습니다. 이렇게 번갈아 배치되어 있다. 자, 그 다음 피트를 제외한, 지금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으면 뭐가 좋냐? 문제를 풀거나 음, 지문 복습 차원에서 다시 이 부분들을 읽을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왜? 내가 지금 그림에 다 그려놨기 때문에 그림만 보면 되거든. 그래서 그런 면에서 굉장히 효율적이다. 이 문장쯤 되면은 보통 그리지 않고 읽게 되면은 어, 뒷부분 삼 문단에서 이제 land 피트 부분에서 이제 열심히 나오는데 그 부분이 튕깁니다. 이 번갈아서 트랙에서 번갈아 랜드랑 피트가 나온다. 이 부분이 기억이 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죠? 아까 우리 이 문단 봤잖아요. 십이 강에서. 그쵸? 어, 십이 강에서는 그 디스크 모터 나오고 뭐 정동 구동 모터 나오고, 그죠? 이러면서 여러 개의 부품, 한 다섯 가지, 여섯 가지 부품 나오면서 걔네들의 움직임 얘기하다 보니까 이 부분 싹 다 머릿속에 날아갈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오케이. 그런데 그림이 있다면 굉장히 안심이다. 피트를 제외한 부분, 피트를 제외한 부분, 즉 이웃과 이웃하는 트랙과 트랙 사이 어디예요? 여기랑 여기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얘네들 사이니까 여기네요. 괜찮죠? 자, 이 트랙 사이도 랜드라고. 랜드라고. A 할까요? 자, 만약 이런 식으로 그린 친구라면 A라고 여기 이렇게 이, 이 여백이 A라는 거를 지금 얘기하는 거죠. 오케이? 어. 자, 그리고 뭐 만약에 그림을 이렇게 그린다면은 그림을 만약에 어 랜드를 이제 투명하게 그리고 산란되니까 이걸 검은색으로 칠했다. 뭐 이런 상황이면은 그림을 굳이 안 그리고도 기억이 잘 나겠죠? 이 투명한 거를 랜드다라고 나는 기억을 하겠다라고 그려줘도 되고요. 오케이? 자, 랜드가 뭐 하는 거라고? 반사가 다 되는 거. 한 산란이 되지 않고 반사만 되는 거. 오케이? 피트는 뭐야? 산란이 많아서 반사가 조금 되는 거. 이렇게.
그러니까 트랙과 트랙 사이도 반사가 많이 되는구나 라는 정보를 우리는 미리 생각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괜찮죠? 이렇게 세 번째 문단으로 가서 잠깐 세 번째 문단 다는 안 읽고요. 이 그림이 얼마나 유용한지 한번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데, 자, 일단은 아까 일 문단에서 그렸던 그림 복사해오기에는 너무 그림이 지저분해서 그냥 대충 다시 그렸습니다. 자, 이거를 가지고 읽으면 지금 이 세 번째 문단이랑 첫 번째 문단이 아주 이쁘게 연결이 돼서 읽힌다는 겁니다. 씨디에 고속 회전 등으로 진동이 생기면, 자, 문제 상황이죠. 음, 광선의 위치가 트랙을 벗어나거나 초점이 맞지 않아 데이터를 잘못 읽을 수 있다. 자, 이것도, 이것도 뭐라고? 위치가 트랙을 벗어나거나 초점이 맞지 않아. 이거를 우리가 만약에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라고 읽어줬다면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오케이? 네. 이를 막으려면 트래킹 조절 장치와 초점 조절 장치, 이거를 만약에 일 번, 이 번 했다면 지금 이 부분이 이렇게 어, 초점이 맞지 않는 건 초점 조절 장치로, 트랙을 벗어났다면 트래킹 조절 장치로 한다는 게 자연스럽게 연결된다는 걸 우리가 읽을 수가 있겠죠. 오케이? 그래서 제어에서 실시간으로 편차를 보정해야 한다. 음, 네, 뭐 편차를 보정해서 멀쩡하게 원상태로 돌려주겠다는 얘기겠죠. 자, 광검출기 어쩌고저쩌고한 내용 나오고요. 광검출기 나오고 그 다음에 광검출기 이 부분, 이 부분 가운데를 기준으로 전후 좌우 네 영역으로 분할되어 있는데 이 부분입니다. 자, 트랙의 이 부분 같이 다 볼게요. 자, 이거를 그려보자는 얘기죠. 잠깐 멈추고 그려보실래요? 쌤이 지금 그렸던 이 그림임, 이 그림이랑 비슷한 식으로 달팽이 집 마냥 그려놓고 A, B, A, B 대충 해놓고 여기에다가 광검출기에 지금 이 분할되는 이 부분 있죠? 이 분할되는 부분을 간단하게 한번 그려봅시다. 자, 그려봤습니까? 가운데를 기준으로 전후 좌우 네 영역으로 분할되어 있는데, 오케이? 근데 그게 어떻다고? 트랙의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전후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는 이 그림에다가 덮어가지고 또 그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아유, 이거는 쌤이 친구들 안 보일까봐 잠깐 확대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쵸? 어, 이렇게 그림을 그린다면 간단하게 대충 그려야 된다는 거. 쌤 그림 보면 진짜 대충 그렸잖아. 그쵸? 어, 이렇게 우리가 엄청나게 상세한 그림 그릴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림을 열심히 그리면요, 읽는 독해력이, 그 독해 집중력이 안 좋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읽다가 툭 하고 그릴 수 있는 정도. 오케이? 네, 이런 것도 그래서 간단하게 몇 번 연습은 필요한 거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 그린 게 뭐예요? 우리가 그린 게 바로 광검출기라고요. 광검출기는 실제로 이렇게 생겼나 보다 라고 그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뒷문단은 혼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문단 보면은 지금 이 좌우 이 트랙을 벗어난다라는 얘기를 했으니까 지금 이게 오른쪽으로 쏠린다 뭐 이런 상황이 나오거든요. 근데 생각해봐. 지금 A가 뭐였어요? 랜드였죠? 랜드는 뭐 하는 거다? 반사가 많이 되는 거였지. 그죠? 그러면은 지금 우가 오른쪽으로 더 치우쳤으니까, 그죠? 반사가 더 많이 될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트랙과 트랙 사이는 뭐였으니까? 랜드였으니까. 그쵸? 이 부분이 분명히 네 번째 문단이 어려웠다 싶은 친구들이 있을 텐데 음, 그림을 그렸을 때 굉장히 해결이 쉽게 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네, 그래서 간단한 그림 그리는 거 한번 연습을 해봤습니다. 또 있어요. 다음 문단 가볼게요. 다음 지문. 어? 우리 한참 여러 번 봤던 지문인 것 같은데, 그쵸? 네. 그래서 이 지문은 읽을 건 아니고요. 그림 그릴 수 있는 부분 잠깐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있죠? 자, 자유낙하할 때 이 부분이에요. 쌤은 이러면요, 그냥 바로 그냥 간단하게 그림을 그립니다. 어떤 물체가 자유낙하할 때는 하면서 나오는 부분 어떻게 그려요? 어떤 물체 그리고요. 자유낙하하는 걸 그립니다. 이게 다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주라는 얘기지. 오케이. 지금 막, 뭐, 대단한 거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그쵸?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나한테 독해에 유리해진다. 그죠? 문장 문장들이 어, 겹쳐서 내 그림의 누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케이. 어. 근데 중후반쯤 갔을 때 그림 그리려는 생각하면은 이거를 지금 앞에 내용을 다 다시 누적을 해서 그려야 되다 보니까 엄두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그렸다가 아, 뭐야, 별거 아니네 싶으면 그 그림 버려도 되니까 마음 편하게 그냥 간단하게 뚝딱뚝딱 해보라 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자, 그럼 기왕 그린 김에 더 쌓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좀 확인해 볼게요. 자, 쌤이 좀 표시를 해봤는데 중력은 하고서 이제 중력 이렇게 그려놓을 수 있겠고요. 부력은 항상 중력의 반대 방향이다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자유낙하한다니까 지금 운동 방향이 이 방향인데 항력 보니까 물체 운동 방향과 반대로 작용한다라고 했으니 이 아랫 방향과 반대 방향인 윗방향으로 항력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죠? 쌤이 보통 이 지문 설명하면 이 그림이 안 나올 수는 없거든요. 어, 누가 설명하더라도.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읽을 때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는 그 표지를 뭘로 설정하자? 이렇게 자유낙하할 때처럼 움직임, 사물의 움직임 나올 때 한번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볼까? 라는 생각을 해주란 얘기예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나 네모, 점, 선 이런 식으로만. 제발 막 멋있는 막 정육면체 여기부터 멋있는 그림 수준입니다. 맞죠? 어, 이 정도 그리기 시작하면 안 됩니다. 오케이? 네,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해봤고 이거는 뭐 가볍게 본 거니까 마지막 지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엘에프아이에이 키트 지문입니다. 여기서도 간단하게 그림을 좀 그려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가져왔어요.
자, 한번 뭐 같이 읽어보다가 그 부분이 나왔을 때 딱 한번 잡아봅시다. 오케이. 자, 엘에프아이에이 키트를 이용하면 둘째 문단이죠. 쌤이 이거 첫째 문단 이미 날렸습니다. 지금 우리는 독해보다도 그림을 어느 시점에 그리는 게 좋을까에 대한 얘기하고 있으니까. 자, 엘에프아이 키트를 이용하면 엘에프 이거 발음하기 귀찮네요. 다시 나오면 르피아라고 읽을게요. 키트에 나타나는 선을 통해 액상의 시료, 액상의 시료에서 검출하고자 하는 목표 성분의 유무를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다. 그 요즘 또 코로나 시대였기 때문에 다들 한 번씩은 자가진단 키트 같은 거 해보지 않았나 싶은데, 그죠? 음, 이거 그런 종류입니다. 그죠? 그렇게 낯설지 않죠? 오케이. 그래서 뭐 첫 문장은 별거 없죠, 그죠? 음, 당연히 그렇겠거니 하고 넘어가도 됩니다. 르피아 키트는 가로로 긴 납작한 막대 모양인데, 네, 여기죠. 음, 쌤이 항상 얘기하는 모양, 모양, 방향, 그죠? 이런 표현 나올 때 모양, 방향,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네, 움직임, 이 세 가지 나올 때는 간단하게 그림을 대충 그릴까? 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물론 그 생각 전에 뭘 해야 되겠습니까? 혹시 문제에서 그림 줬나? 라고 체크를 좀 해보면 좋겠고요. 그림 있는데 또 그리는 건 바보죠. 음. 오케이. 쌤이 갖고 온 애들은 하나같이 다 그림이 없었습니다. 오늘 다룬 세 개의 부분들은. 그래서 가로로 긴 납작한 막대 모양 그려보겠습니다. 그렸어요. 오케이. 다음 시료 패드, 결합 패드. 자, 이런 거, 그죠? 그러니까 이게 머릿속에 다 안 들어온단 말이죠. 일 번 시료 패드, 이 번 결합 패드, 삼 번 반응막, 사 번 흡수 패드가 흡수대로, 순서대로 나란히 배열된 구조로 되어 있다. 그리고 이런 표현, 순서대로 나란히 배열, 이런 배치 부분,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해주면 좋겠죠. 그림을 그리면 훨씬 편할 것 같다라는 부분들인 거예요. 이 부분들이. 되죠? 자, 그렇습니다. 네, 이거는 그냥 똑같이 선 찍찍찍 그어놓으면 헷갈릴 것 같아서 그냥 즉흥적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찍찍찍 그었어도 상관없고요. 음. 자, 일단 간단한 그림을 그렸다면 뭘 하려는 생각을 해야 되느냐? 좀 정보를 좀 누적해서 이 그림에 좀 추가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줘야 돼요. 음. 시료 패드 일 번. 일 번에 흡수된 시료는, 자, 시료가 이렇게 뭐 오겠죠, 그죠? 흡수가 됐겠죠? 결합 패드에서, 결합 패드 어디에요? 이 번이에요. 여기서. 뭐 한대요? 이 번에서 복합체와 함께 반응막을 지난다. 이 결합 패드라는 말이 복합체와 결합한다는 그런 뜻인가 봐요. 그래서 이 번에서 복합체랑 누가 만나? 시료가 만나. 우리 시료 별표할게요.
자, 이 시료가 복합체랑 만나서 어딜 지나? 네. 반응막을 지납니다. 반응막 삼 번이죠. 반응막을 지났어. 그래서 여분의 시료. 자, 여분의 시료가 흡수되는 흡수 패드로 이동한다. 여기서 여분의 시료로. 그지? 오케이. 괜찮죠? 지금 그러면서 우리는 전 문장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읽고 있는 거죠. 그쵸? 음. 자, 결합 패드, 결합 패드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에 있는 복합체는, 그래, 복합체가 뭔지 궁금했는데 그걸 설명 하나 봅니다. 금 나노 입자 또는 형광비드 등의 표지물질에, 자, 자, 자. 그림 그린 거라 하더라도 우리가 항상 했던 태도를 지나칠 수 없죠. 뭐뭐 등에 라는 표현들. 이퀄입니다. 그죠? 뭐라고? 표지물질이 뭐 하는 거라고? 금 나노 입자나 형광비드. 형광비드가 뭔지 몰라. 쌤도 모릅니다. 근데 어쨌든 걔네 둘을 뭐라 그래? 표지물질이라고 합니다. 뭐가 더 익숙합니까? 나는 금 나노 입자가 더 익숙하니까 쌤은 이제 앞으로 표지물질 나오면 금 나노 입자라고 대입해서 읽을게요. 표지물질에 특정 물질. 그럼 얘가 뭔지 궁금해하겠죠? 특정 물질이 뭐지? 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요. 오케이. 붙어 이루어진다. 뭐가? 복합체가. 지금 이 친구의 정체를 얘기 중입니다. 오케이. 금 나노 입자 플러스 특정 물질이래. 오케이. 그러니까 난 뭐가 궁금해야 된다고? 특정 물질이 궁금해야 된다고. 오케이. 됐죠? 자, 갑니다. 네, 지문 좀 기니까 그냥 빡세게 분석을 해봅시다. 표지물질은 발색 반응에 의해 색깔을 내는데, 발색 반응에 의해 색깔을 낸대요. 음, 그렇대. 지금 이 발색 반응이란 말이 처음 나온 거죠. 그렇죠? 이게 뭘까? 이 표지 물질에 붙어있는 특정 물질은, 아, 내가 방금 아까 궁금했던 특정 물질에 대해서 설명 하나 봅니다. 키트 방식에 따라 종류가 다르다. 키트가 여러 개인가 보지. 그쵸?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이 특정 물질이 다른가 봐요. 표지 물질은 금나노 입자나 형광비드라는 둘 중 하나인 것 같고, 특정 물질은 다 달라지나 봅니다. 표지 물질은 똑같고. 오케이. 지금 뭐 얘기 중이에요? 계속 아까부터 여기 있는 복합체 얘기 중이에요. 오케이. 일반적으로 한 가지 목표 성분을 검출하는 키트의 반응막에는, 반응막이 뭐예요? 반응막 삼 번입니다. 그쵸? 어. 그러니까 그림을 만약 그렸다면 이 반응막에는 할 때 내가 그린 그림으로 돌아가가지고 확인을 해주는 거지. 이렇게 눈을 돌려갖고. 이거 십이 강에서 우리 그림 읽을, 그림이 있을 때 왔다 갔다 해줘라 라는 거랑 똑같은 태도가 되는 거죠. 어, 내가 그림을 그렸으니까 이제 지금 이 친구 보면서 왔다 갔다 해주면서 읽으면 되는 거죠. 오케이. 키트의 반응막에는 항체들이 띠 모양으로 두 가닥 고정되어 있는데, 아, 그림을 잘못 그렸다고 지문이 혼내고 있습니다.
네, 뭐 찌직찍 긋고 다시 그려도 되고요. 쌤은 그렇게 하면 지금 그래도 수업 화면인데 너무 지저분할까봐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뭐라고? 항체들이 띠 모양으로 두 가닥 고정되어 있다. 이런 디테일들을 우리가 그림에 간단하게 해서 살릴 수가 있잖아요. 그쵸? 항체가 두 가닥 고정되어 있다. 그중 시료패드와 가까운 쪽에 있는 가닥이 검사선이고, 아, 뭐라고 뭐라고? 지금 두 가닥에 이름을 부여합니다. 시료패드는 누구예요? 시료패드 일 번이죠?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거 얘기하는 거네요. 왼쪽에 있는 걸 뭐라 그런데? 검사선이라고 한대요. 오케이? 이거, 이거 검사선이라고 한대. 다른 가닥은 표준선이다. 오케이, 됐죠? 아, 그러니까 지금 이 결합 패드 쪽에 있는 복합체 열심히 설명한 다음에 이제 삼 번 쪽으로 넘어간 거죠, 설명이. 그쵸? 어, 표준선까지 설명했고요. 자, 표지 물질이 검사선이나 표준선에 놓이면, 표지 물질이 뭐죠? 금나노 입자나 형광비드, 복합체의 일부분이죠. 그쵸? 그러니까 이 표지 물질이 이 놓이면이란 이 시점 뭐 하는 애예요? 복합체랑 합쳐져 가지고 우리 시료가 어, 여기로 도달한 거죠. 삼 번 쪽으로. 발색 반응에 의해 반응선이 나타난다. 지금 반응선은 처음 나온 겁니다. 반응선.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반응선. 검사선이 발색되어 나타내는 반응선. 자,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반응선이 새롭게 만들어지는 뭐 그런 게 아니고 검사선이 지금 왼쪽에 있잖아. 그죠? 이 왼쪽에 있는 게 시료랑 방금 뭐를 만나면? 표지물질이 만나면 금나노 입자나 형광비드였죠? 금나노 입자를 만나면은 얘가 이렇게 발색이 되나 봐. 색깔이. 그러면서 뭐가 만들어진다고? 이게 반응선이래요. 오케이? 그럼 뭐 그전엔 보이지 않는 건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쌤이 이렇게 얘기하면은 코로나 자가진단 키트 해본 친구들은 원래 안 보였다는 기억이 나죠? 그러다가 이제 한 줄 나오냐 두 줄 나오냐 그런 거였잖아. 그쵸? 그래서 목표 성분의 유무를 판정할 수 있다. 뭐라고? 검사선으로 판정하는 건 목표 성분의 유무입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표준선. 표준선 오른쪽에 있는 선이에요. 표준선. 헷갈리니까 얘 네모하고 얘 세모하겠습니다. 그러면 발색된 반응선이, 자, 이것도 마찬가지. 표준선이 발색된 반응선이야. 그러니까 지금 쟤네 둘 다 색깔이 생기면 그걸 반응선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오케이? 검사선, 표준선 말고 반응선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검사선이 발색이 되면 반응선이 되고요. 표준선이 발색이 되면 새로운 반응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검사가 정상적으로 진행되었음을 알 수 있다. 그래서 한 줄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던 거예요. 기억이, 기억이? 뭐 많이들 해봤지 않았을까 싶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그죠? 그래서 한 줄만 있으면은 음성이고 두 줄이 있으면 양성이 된다 이런 게 지금 우리가 방금 코로나 진단키트의 원리를 딱 배운 거죠.
오케이. 그래서 지금 이 검사선은 뭐 하는 거다? 목표 성분. 이 목표 성분 누구예요? 목표 성분. 여기 있는 목표 성분입니다. 우리 코로나 자가진단 키트를 계속 예시로 드는데 그거로 치면 뭡니까? 코로나 바이러스겠지. 그죠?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기 있었느냐는 검사선 왼쪽에 있는 선으로 판단하는 거고, 오른쪽에 있는 선만 발색되고 왼쪽에 있는 선이 없었어? 그럼 목표 성분은 없었는데 검사가 정상적으로 진행은 됐다. 그래서 두 줄이 아예 안 나왔으면, 아무 줄도 없었으면 그건 검사가 잘못된 검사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으시지 않을까 싶은데, 네, 이런 내용이었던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그림 그리기 한 세 가지로다가 연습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고 십삼 강은 오랜만에 퀴즈를 또 달고 나왔습니다. 퀴즈 잠깐만 훑어보러 갑시다. 사구체 여과지문, 우리 열심히 그림 보면서 왔다 갔다 했었던 내용이죠. 여기서는 지금 이 사구체 여과지문이 교육청 지문인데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어, 이 세 번째 문단은 또 그림이 없습니다. 이거에 해당하는 그림 자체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간단하게 좀 그림을 그려주면서 읽어주면 조금 더 편했던 좀 어려운 지문인데 한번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어서 가져왔습니다. 쌤이 또 연습해! 하고서 그냥 숙제만 한 지문 통째로 주고 이러면은 안 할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쌤이 걱정으로 가져왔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일사구 평 씨티 역투사 지문. 이것도 이건 짧죠, 그죠? 어, 짧고, 그러니까 어디서 아 그림을 그려야겠구나라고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가, 그거 찾고 그 다음 간단하게만 그림 그려봅시다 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럼 그 다음에 쌤이랑 같이 퀴즈 연습으로 그려온 그림을 바탕으로 읽으면 이 부분이 훨씬 더 잘 읽히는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 시간까지 해서 퀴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한 세 지문 보느라고 수업 시간이 좀 길어졌는데 간단한 그림 그리는 거 가끔은 필요하고 가끔은 그렸을 때 훨씬 지문이 부드럽게 읽히고 내용이 다 정리될 수 있다라는 얘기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퀴즈에서 봅시다. 수고했어요.